네, 안녕하세요. 소은 씨.
근데 뭘 사러 왔나요?
맛있는 걸 사러 왔어요.
아이스크림 여기 있어요.
너무 달콤한 아이스크림이네요. 자, 이번에는 피자를 좀 준비해 주실래요?
네. 여기요.
피자를 그렇게 던지시면 어떡해요? 여기는 어디죠?
이거는 여기는 요리사인 뭘 만드는데 식당이에요.
네. 아, 식당이에요?
아니요. 여기는
네.
시키는 거예요.
뭐 먹을 걸 시키는 곳인가요?
네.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요리사인가요? 아니면 여기 가게의 주인이신가요?
네. 그건
네.
거기 바닷가에 갔던
네.
그
네.
거기 장사하는
아, 바닷가 장사하는 데랑 똑같은데요. 근데 주인이세요?
거기예요.
아니면 요리사세요?
손이에요.
그냥 소은이에요?
네.
네.
여기요.
맛있게 만들어 주세요.
네, 다 만들어.
제일 자신 있는 음식이 뭐죠?
제 몸에 좋은 거는 브로콜리.
브로콜리예요? 그럼 브로콜리로 뭘 만들어 주실 건가요?
네. 피자.
<gasps> 브로콜리 피자요?
네.
맛있나요?
네?
그러면
아니, 다 넣으면 피자가 네. 치즈만 넣고 엄마 피자 말고요.
네.
더 맛있는 피자.
<laughs> 그래요?
여기 먹으세요.
맛있군요. 그럼 지금 소은이가 엄마보다 더 피자를 맛있게 만드는 건가요?
네.
대단하네요.
다 넣었어요.
피자에 밥을 넣었어요?
네. 다 넣었어요.
대단한 요리사군요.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네, 많이 넣었어요. 다른 거를 넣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리사님. 자, 요리사님 이제 다음에 우리 다음 요리로 뵙죠.
네.
인사하시죠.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